자, 중3 지학사 민찬규 1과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idea that brought peace to my town. 생각인데요. 어떤 생각이죠? 관계대명사잖아요. 관계대명사. 그쵸? 그래서 평화를 가지고 온 나의 타운에. 그쵸? 그래서 요거는 주격 관계대명사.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죠. 자, 바로 가봅시다. 내 이름은 리처드 투레레야. 나는 케냐의 in the southern part of니까 그 남쪽 부분에 살고 있어요. 나이로비 National Park 쪽이에요. 그래서 southern part of the park는요, 그 남쪽 그 부분은요, 가지고 있지 않대요. Does not have a fence. 울타리가 없대요. 그래서 야생동물들이요, 어떤 야생동물들이 좋아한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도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사자와 같은 야생동물들이요, 그렇죠? 나옵니다. 이동해서 나와요. Move out of the park freely. 자유롭게요. 그래서 그들은 죽이죠. Kill the animals. 그러니까 그들은 lion들이에요. Lion들은 죽이는데 어떤 동물들이냐면 farmers are raising. 그러니까 농부들이 기르는 동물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관계대명사죠. 앞에 선행사가 있어요. 자, 이거 문법에서 우리 관계대명사 what 이번에 1번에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 이제 그거 관련해서 관계대명사 전반부를 모르면 저한테 꼭 얘기하세요. 수업을 다시 듣고 공부해야 돼요. 그래야 문제를 맞출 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that, which, what 구분하는 문제 100% 나와요. 자, 그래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동물들인데 이제 그 lion들이 그 동물들 어떤 동물들을 죽이냐면 그 농부들이 기르는, 그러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결과적으로 농부들은요 노력해요. 죽이려고요. 사자들을요. 왜냐하면 그들은 원하기 때문이죠. 보호하기를, 그들의 동물을요. 아까 그들은 lion들이고요. 여기 because 다음에 나오는 they와 their 이거는 당연히 누구예요? farmer들이에요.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아침 나는 일어났고, 그죠? 과거니까 똑같이 과거예요. 봤다. 우리의 소. 어떤 소요? 누워있는 이죠. 자, 중3 정도 되면 이 정도 이해해야 돼. 이거 왜 lying인가요? 갑자기 동사 아니고 현재 분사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구나. 현재 분사 어떤 역할? 형용사 역할이다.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이 정도는 바로바로 캐치할 줄 알아야 중3이에요. 자, 누워있는데요. 땅에 누워있어요. 소가 왜? 죽었겠죠. 그래서 그것은 죽어 있었어요. 그쵸? 그것은 소입니다. 그리고 나는 느꼈어요. 굉장히 so bad를. 그러니까 기분 나빴다. 이 말이죠. 처음에는요. 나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예요. 요거는 이 that은 think that, hope that 이런 거니까 접속사 that이에요. 자, 관계대명사 that은 명사, 선행사가 있어야 돼요. 접속사 뒤에는 완벽한 문장. 그래서 뭘 생각했냐면 couldn't do anything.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왜냐하면 I was only 11. 나 11살밖에 안 됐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나는 깨달았어요. That 생략돼 있어요. 여기 realize that. 접속사 that. 그래서 나는 shouldn't ignore. 무시하면 안 된다고 이 문제를. 막 사자가 나와서 죽고 이런 거예요. 나는 정말 원했어요. 돕기를요. 그 사람들을요. 내 마을에 있는. 그래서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자, 내 첫 번째 아이디어는 사용하는 것이었어. to부정사가 비동사 뒤에선 보어죠. 보어로 쓰였으니까 명사적인 용법. 알아들으셔야 돼요. 나는 생각했다. 이게 that이 생략됐다고 했죠? 접속사 that. 그죠? 그래서 lion들이 두려워한다고요. 그것을요. 그것이 뭐예요? 불이요, 불. 얘는 불이에요. 그러니까 it, they, them 누군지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것은요, 효과가 없었어요. 그래서 it didn't work. 그래서 효과가 없었다. 여기서 it은 이제 당연히 그 불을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한 것이 효과가 없었고 대신에 불은 도왔어요. 오히려 그 사자들이 to better watch, 더 잘 볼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래서 그 소들이 움직이는 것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문장은 주어, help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예요. 그래서 help는 목적격 보어가 to 동사 원형도 되고 동사 원형도 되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또 넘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다른 아이디어는, 그쵸? 다른 아이디어는 사용하는 것이었어. 허수아비 scarecrow를요. 그러나 사자들은 매우 똑똑했죠. 첫 번째 날에는 그들은, 사자들은 were turned away, 돌아가게 되었어요. 자, on the second day, 두 번째 날에 그들, 사자들은 jumped in, 뛰어들었어요. 그리고 죽였어요. 더 많은 동물들을요. 화가 났나 봐요. 자, 어느 날 밤, one night, I was walking around the cows. 그래서 그 소들 주변을 걷고 있었어요. 그 불빛 하나 들고요. 그리고 그 사자들은 오지 않았어요. 나는 발견하게 됐죠. 자, 이거 that 생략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까는 안 넣었더니 여기다 넣었네요. 자, 뭘 발견했냐면 그 사자들이 두려워한다는 것을요. Be afraid of, 그러니까 과거니까 were lions니까요. Afraid of a moving light, 움직이는 빛을 싫어한다는 걸, 두려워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생각해냈다. Came up 하면 온다 이러면 안 돼요. Come up with 뭔가를 생각해내는 거예요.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요. 그래서 나는 decided, 결정했죠. To invent, 발명하기로요. 불빛을요. 어떤 불빛이냐면 명사 선행사가 있으니까 얘는 뭐예요? 접속사예요? 저기 관계대명사예요. 하나, 둘, 셋. 관계대명사죠. 접속사는 think that, hope that 이었잖아요. 자, 어떤 불빛이냐면 자, move electronically니까 움직이는 전기로. 왜냐하면 I like machine, 기계를 좋아하기 때문에 찾아낼 수 있었어요. 내가 필요했던 것을요. 관계대명사 what 여기 나왔네요. 그쵸? 중요하죠? What 나오니까 문법에. 어떤 필요한 것이냐면 만들기에 필요한 불빛들을. 자, 그리고 난 찾아냈어요. 낡은 차의 배터리, 작은 그 부품들, 뭐로부터? 오토바이, 모터사이클, 그 다음에 스위치, 그리고 깨어진 뭡니까? 전등을 찾았대요. 자, 13살 때 나는 마침내 만들었어요. 내가 뭐뭐라고 부르는 것을, 뭐라고 부르는 것? 사자 불빛이라고 부르는 것을요. 아빠는 말씀하셨어. 참 자랑스럽구나, 리차드, 네가. 자, 그 일이 있은 이제 그 일 이후로 have set up이니까 아까 과거에서 지금까지죠. Have set up이에요. Have set up. 현재 완료. 설치를 해왔어요. 불빛들을요. 그쵸? 7개의 집을요. 그죠? 내 그 공동체에 있는. 그리고 haven't heard. 들어보지 못했어요. 그 설치한 이후로 들어보지 못했어요. 현재 완료예요. 이거 기억해 주세요. 어떤 사람에게도 불평을요. 사자에 대해서. 자, 그들은 고마워했죠. 그쵸? 고마워했고, 말했어요. 이것이 정말로 완전히 우리가 원했던 것이라고. 그쵸? 관계대명사 what 기억해 주시고, 것. Lovely boy야. 놀랍게도 내 생각은 이제 사용되어지고 있어요. All over the Kenya. 그 전 케냐에 걸쳐서. 그쵸? 뭐 하기 위해서냐면 쫓아내기 위해서. 그쵸? Scare away. 무섭게 해서 쫓아내기 위해서 다른 동물들을요. 예를 들어서 뭐 저기 코끼리 같은. 자, 이 경험으로요. From this experience 나는 깨달았어요. That 접속사입니다. Realize that, 뭐 think that, hope that 이런 거 생략도 가능하고요. 내가 만들 수 있다는 것을요. 다른 것을요. In people's life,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그런 삶에서. 심지어 even though, 심지어 뭐뭐 하더라도 I'm just a young boy. 내가 조그만 어린아이일지라도. 나는 I was also able to 또한 할 수 있었어요. Prevent 막는 것을요. 사자들을 뭐로부터 죽임을 당하는 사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 또한 막을 수 있었대요.
자, 그래서 나의 작업 덕분에 장학금을 받았대요. scholarship을요. 저기 학교에서요. 그쵸? 최고의 학교에 장학금을 받고 받았대요. 케냐에서. 난 정말 신난다. 이것에 대해서. 그래서 내 학교에서는 나는 지금 가르치고 있대. 내 친구들을 어떻게 만들고 사용하는지 그 불빛을. 나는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다른 것을 만들 수 있어. 그쵸? 삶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어, 사람들의. 자, 여기까지입니다.